이루어지나요? 하는 만큼 되는 거죠. 이 구조를 사용하기 때문에 뉴스킨 비즈니스, 뉴스킨 기업이 얘기하고 있는 앞에서 얘기했던 인생이 바뀌고 또 꿈을 이룰 수 있고 사람들에게 계속되어지는 기회가 제공된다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이 미흡할 수가 있기 때문에 초대하신 분이 있으면 꼭 이 구조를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구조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저는 서른아홉 살입니다. 보통은 우리가 오십오 세나 오십구 세, 육십 세 전에 정년 퇴직을 하는 회사도 많죠. 그럼 나머지 은퇴하고의 삶은 어떻게 되나요? 내가 일할 수 없을 때 굉장히 힘들어지잖아요. 그런데 방금 같은 비즈니스의 구조고 구성 구조라면 이 오십 년의 경제활동을 오 년으로 단축시킬 수 있다는 것. 바로 이런 구조의 비즈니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간단하게 하나 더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식량 정쟁이라는 것에 대해서 사실 많이 다뤘고 그리고 먹는 먹거리에 대해서 이슈가 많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뉴스킨 비즈니스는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어, 영상이 있었는데 영상이 지워진 것 같아요. 굉장히 이 영상 꼭 한번 받아서 보시고요. 이 그로비브라는 것을 인수를 해서 환경제어식 농업을 하고 있고 이번 시월 달에 미국 글로벌 컨벤션에서 우리에게 선보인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충분히 질 좋고 깨끗한 자원을 공급받기 어려워진 환경에 우리가 살고 있고 실질적으로 식량이 부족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 것이 차후에 열릴 인도 같은 나라라고 합니다. 지금 성분이 많이 오염되고 오염이 돼서 여러 공정을 통해서만 우리가 어떤 이 뉴스킨 비즈니스에 있는 아이템들을 만들어낼 수 있었는데 이 농업은 삼 퍼센트의 물로 재배가 가능하고 태양이 아닌 광을 이용해서 흙이 아닌 토양 매트를 통해서 계속해서 삼백육십오 일 재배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씨앗부터 제품화까지 다 컨트롤할 수 있고 실질적으로 어떤 육엑스 공정이라는 아주 깔끔하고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는 제품들이 이, 어, 농업을 통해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온도나 조명, 물, 습도, 영양 다섯 가지를 조절해서 특정 성분을 더 포함할 수 있고 삼백육십오 일 재배할 수 있고 인구는 많아지고 토양이 줄어도 지속, 지속 가능한 어떤 그런 제품들과 먹거리에 대해서도 지금 뉴스킨 회사는 접근하고 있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 세미나의 쭉 흐름을 봤을 때 이것을 투자하고 이루어내는 목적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나라는 거죠. 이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더 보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훌륭한 사업 기회와 혁신적인 제품과 그리고 풍요롭고 향상된 문화와 삶의 질을 바꿔주고 선의의 힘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고 전달하기 위해서 이 일을 준비하고 있고 투자하고 있다는 거죠. 예, 이게 보면 사람들의 표정이 굉장히 밝습니다. 예, 쌍둥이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이 비즈니스를 지금 선택해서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은 정말 미래에 자신의 꿈꾸는 삶을 이루기 위해서, 그리고 이미 이 길을 걸어가고 성공하신 분들의 삶을 보고 나도 그 삶을 살고 있다라는, 살 수 있다라는 그 미래를 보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정말 시간과 경제적인 자유를 이미 누리고 계시지만 또 그 시간을 통해서 지금 성장하고 있는 많은 사업자들을 돕고 있는 윈윈의 어떤 윈윈할 수 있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가고 계신 분들이 실제로 계시죠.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일은 정말 사람을 살리고 세우고 그 가치를 찾는 것이라는 것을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함께하는 모든 가정이 행복해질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어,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이 정말 내가 사는 대로 살아왔던 삶, 내가 그냥 교육받았던 대로 살아왔던 그런 삶, 내 주위에 옆에 보이는 분들의 삶은 그냥 공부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회사를 다니거나 기업에 다니거나 일을 하면서 끊임없이 내가 일하지 않으면 시간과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도저히 답이 나올 수 없어서 계속 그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삶이 있죠. 하지만 오늘 이 세미나를 통해서 다른 삶을 살 수 있는 방법도 있구나, 아, 그런 기회가 있구나 라는 것을 조금이라도 접할 수 있었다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정말 다른 삶이 있다라는 것, 그런 방법이 있다라는 것, 그것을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나는 우리의 운명이 결정되는 것은 결단하는 순간이라고 믿는다. 앞에서 읽었던 어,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한다라는 말과 비슷한 것 같아요. 내가 실질적으로 이런 기회가 있고 이런 미션을 추구하는 기업이 있다는 것을 내가 알았을 때 우리는 결단이라는 것과 선택이라는 것을 할 수가 있어요. 내가 결단하고 선택을 하면 그런 삶으로 갈 수 있고, 내가 선택하지 않는다면, 결단하지 않는다면 결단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일어나는 미래는 없다라는 거죠. 근데 저는 이 비즈니스를 더 알아봤고 더 공부해봤고, 와, 이 기업과 정말 이런 일이라면 내 인생, 내가 꿈꾸는 삶에 대해서 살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알아봤기 때문에 내가 이전에 사는 대로 사는 대로 생각하는 것을 멈추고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기회에 대해서 받아들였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운명은, 나의 미래는 그것이 결정되는 것은 바로 결단하는 순간이라고 저도 믿는 거죠. 앞으로 펼쳐질 뉴스킨의 미래가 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뉴스킨 회사는. 그래서 시월 달에 그걸 또 많이 보여준다고 합니다. 얼마만큼 준비하고 있고 얼마나 튼튼한 회사인지, 얼마나 여러분들을 위해서 성장하고 있는지를 시월 달 미국에서 보여준다고 합니다. 혹시 그 미국 컨벤션 가는 것을 결정하지 못하신 분이 있다면 함께 결정해서 보러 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앞에서 말했던 우리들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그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 회사가 준비하고 있는 미래가 있습니다. 정말 뉴스킨 하시고 뉴스킨과 함께 스마일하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했던 우리 모두가 행복한 미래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세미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